선배, 이번에 저희 편의점에 아이스크림 부스를 설치해보는 건 어때요? <laughs> 네, 로테이션에 여유가 있으니까 한 명이 편의점을 보고 다른 한 명이 아이스크림 쪽을 맡으면 될 것 같아서요. 제가 먹고 싶은 거랑은 상관없잖아요. 아이스크림을 먹는 게 아니라 파는 거라고요. 선배, 제가 사심을 채우기 위해 편의점 운영을 하는 것처럼 보이세요? 어? <gasps> 절대 아니에요.